Your worst idea is what you did with your ears.
주토피아 2의 2차 티저 예고편이 공개됐습니다. 무려 9년 만에 돌아온 주디와 닉, 여전해 보이는 케미가 참으로 반가운 모습인데요. 그런데 반가움과 별개로 분위기는 심상치 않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Welcome to Partners in Crisis.
주디와 닉은 위기의 파트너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둘 사이에 잡음이 발생했거나 그와 관련된 사고를 통해 조치가 취해졌음을 알 수 있는데요.
We've been official partners <laughs> for 1 week. Happy anniversary!
1편에서 닉이 경찰학교를 수료하고 주디와 파트너가 되었던 걸 떠올려보면 현실에서 9년이 흐를 동안 작품 내에서는 고작 일주일밖에 흐르지 않았다는 놀라운 사실에 더해 그 짧은 기간 동안 둘 사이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이 밝혀지죠.
Us being here kind of seems like a huge misunderstanding.
태연한 척하지만 다리를 떨고 있는 주디와 멋쩍은 웃음으로 넘기려는 닉의 모습에서 서로 투닥거리는 사이지만 특별한 케미를 보여줬었던 모습에 비해 현재는 소소한 갈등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I'm your therapy animal, Dr. Fuzzby.
이 프로그램의 담당자 퍼즈비의 동물은 쿼카인데 쿼카는 웃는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답답한 행정 일처리를 상징하는 나무늘보처럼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필요한 프로그램을 위해 쿼카가 그 역할을 맡았다는 걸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And Francine, Clark may be a mouse.
그 옆에 커다란 코끼리 프랜신은 1편에서 짧게 이름이 언급됐던 동료 경찰이고요.
Francine. Happy birthday. Bunny! Fox! This is a make or break assignment.
주디와 닉에게 임무를 주는 보고서장, 푸른뱀 게리를 체포하는 임무와 함께 허물 일부가 증거물로 첨부되어 있습니다. 주토피아는 동물들의 낙원이라는 테마로 유토피아에 빗대어 만들어진 도시입니다. 육식, 초식할 것 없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그럼에도 보이지 않는 차별에 대한 요소를 가진 공간이죠. 이를 표현하기 위해 모든 동물들은 마치 인간처럼 옷을 입거나 직립보행을 하는 수인에 가까웠다면 이번에 나온 게리는 그런 것 없이 온전히 뱀으로만 등장합니다. 손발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의인화가 어렵다는 걸 감안하더라도
No snake has set foot in Zootopia in forever.
도구를 사용하거나 문명을 이룬 지금의 동물과는 또 다른 어떠한 세력이나 계층에 대한 암시임을 추측해 볼 수 있죠. 문신을 받고 있는 하마, 그 뒤로 지나가는 주디와 닉, 여러 동물들의 기후 환경을 맞춰줬던 것처럼 이번 영화에서는 습지구역이라는 새로운 환경이 추가되며 수생생물들이 거주하는 곳으로서 주요 사건이 발생할 것임을 알려줍니다. 게리가 도망가는 장면에서 큰 워터슬라이드와 폭포를 통해 이 점을 확인할 수 있죠.
I'm really sorry. I have to help my family.
다만 그의 말을 통해 그가 빌런이라기보다는 비밀을 가지고 있는 사건의 실마리를 제공할 것으로 추정되는데, 앞서 공개된 티저 예고편에서는 후드를 뒤집어 쓰고 있는 정체불명의 캐릭터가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게리를 통해 메인 사건과 어떻게 이어지는가가 중요한 연결점을 만들 것입니다.
노래를 부르는 가수 가젤, 작중 인기 스타로 도시 곳곳에서 볼 수 있으며
I'm Gazelle. Welcome to Zootopia.
유명 가수 샤키라를 모델로 그녀가 성우를 맡았던 캐릭터입니다. 이번 작품 역시 샤키라가 참여, 새로운 노래와 콘서트로 출연할 것임을 알렸습니다. 주차 요원으로 나오는 뚱뚱한 치타, 경찰 클로하우저, 전편에서 첫 출근한 주디와 스몰 토크를 했던 장면에서 등장해
Me, Benjamin Clawhauser.
가장 빠른 동물이지만 그와 상반되는 이미지로 도넛을 좋아하는 경찰의 모습을 담습니다. 그는 특히나 가젤을 좋아한다는 설정이 있죠. 참고로 보고서장 역시 가젤을 몰래 좋아하고 있었는데 예고편에서는 당당히 가젤의 피규어가 놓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니 이 장면은 앞서 언급한 가젤의 콘서트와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 다음 얼굴을 내미는 나무늘보 플래시, 전편 마지막 과속을 하다 붙잡힌 반전의 속도광으로 외전 에피소드인 주토피아 플러스에서는 그 역시도 가젤의 콘서트에 늦어 과속을 했다는 것이 밝혀지며 반전이 드러났었습니다. 미스터 빅과 그의 딸 푸르푸르, 그리고 새롭게 등장한 손녀 주디스, 미스터 빅에게 했던 것처럼 그 행동을 물려받았다는 귀여운 모습도 확인할 수 있죠. 이때 주디와 닉의 복장은 예고편 마지막 장면과 같아
You know, this is not your worst idea.
미스터 빅과 관련된 행사에 초청되었고 그곳에서 작전을 수행할 것임을 알렸습니다. 또한 새로운 시장으로 당선되어 모습을 보이는 말 윈드 댄서, 이번 작품을 통해 첫 등장하며 수려한 갈기에서 알 수 있듯 배우 출신 정치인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 게리가 나타난 파티장, 캐주얼한 복장의 추격 장면, 절벽을 오르는 장면이 짧게 지나가며 예고편은 마무리됩니다. 1편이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함께 살아가는 메시지를 유쾌하게 풀어내면서 흥행한 만큼 이번 2편 역시도 눈여겨봐야 할 점이 많은데요. 요 근래 할리우드 영화 산업에서 다름에 대해 조금은 강압적으로 다뤄주며 혹평을 많이 받아 특히나 2편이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갈지 궁금합니다. 과연 주디와 닉은 일주일 만에 찾아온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위협에 맞서 다시금 최고의 파트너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주토피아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주토피아2는 오는 11월 개봉 예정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